저장이 아, 이제 이제 알았어요. 이제 구조가 다 파악이 됐어요. 일단 이 함수 세 개가 있는데 이 함수 요거는 파일 이름의 규칙 규칙을 정하고 요거는 시간을 정하고 요건 실질적인 저장을 담당하네요. 어, 이렇게 간단하게 어, 정의가 되네요. 그건 요 연달아 실행하는 거고요. 그럼 이것만 해석하면 뭐 간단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요건 제가 훑다가 쭉 했는데 보통 이 달러 곱하기는 object 전부 이 검색해가지고 집어넣을 때 많이 써요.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이 no object라는 변수에 일단 3dsmax 안에 존재하는 모든 object를 다 집어넣은 거죠. 요 한글로 쓴 거는 제가 쭉 읽다가 그냥 어, 왠지 이런 것 같아 하고 그냥 툭툭툭 써놓은 거예요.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어, 근데 no object라고 한 거 보니까 좀 직감이 오는데요. 어, 맞네요. 만약에 어, object가 없을 경우에, undefined는 없다죠. 없을 경우에 어, auto backup을 꺼라. 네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object가 하나라도 있어야 이 auto save가 작동하고 없으면 실행하지 않는다는 거네요. 네, 실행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네, 요건 auto backup, 요건 또 지정된 데가 있나? 네, auto backup P까지. 다운으로 여기 어디 보자. Auto backup. 어, rollout 어디 있고 이거는 음, 뭘까요? 여기 딱히 없는데 지금 뭐 발견되는 거 없습니다. 일단 문장은 알았는데 얘가 지금 일단 enable까지 들어간 거 보면 auto backup이라는 어, 잠깐 볼까요? 네. 아, 네, auto backup 이, 이 시스템 명령이네요. 네, 색깔이 검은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네, enable 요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네. 아, 이해가 됐어요. 그러니까 어, auto backup 기능이 어, 꺼져 있을 경우에 꺼져 있을 경우에 이제 이걸 실행하지 말라는 거네요. 아, 이해됐어요. 그러니까 이 script 작성자분이 이제 사용자가 나 auto backup 싫어, 요거 auto backup 기능 있잖아요. 요거 enable 하거나 auto backup 싫어라고 체크를 해제하면 이 프로그램도 같이 작동하지 않게끔 연결해 줬네요. 아, 이거는 뭐 사용자를 <laughs> 배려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사용자를 좀 배려한 시스템이고 의, 사용자 의사를 좀 더 반영하고 싶었다라는 생각하에 이걸 집어넣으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atime num을 하나씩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봅시다. 음, num of auto back file, num of auto file 이건 또 어디 있는 건가요?
찾아봅시다. 아, 이거네요. 네. 개수네요, 개수. 어. 어, 이 개수가, 어, 이 개수의, 이 개수보다 작을 때, 음, 그러니까 구백구십구라는 수치까지 도달했는데, 뭐 저장하다가 뭔가 counting을 하는 것 같습니다. counting. 계속 counting해서 뭐 올리면서 저장했는데, 이 순간 이제 천이 되는 순간이네요. 그쵸? 천이 될 때, 어, 다시 일로 돌아가라 라는 명령이네요. 그러니까 구백구십구 개까지 저장한 다음에 그 다음 다시 일 번으로 저장하라는 의미 같습니다. 어, 이걸 만약에 구천구백구십구 하면은 구구구까지 numbering을 붙이다가 다시 일 번 돌아가겠네요. 그리고 십, 십이 있네요. 어, hard coding이네요. 십. 여기도 십 있고 여기 백이 있네요. 읽어보죠. 음, 아, atime num이라는 건 이제 파일 그 숫자 numbering이에요. 숫자 넘-, numbering. 여기서 숫자 numbering에서 십보다, 어, 십보다 십이 더 크면, 그러니까 이 숫자, 그러니까 십보다 작으면이죠. 십보다 작으면 A 데이터에 영영을 붙이라네요. string으로. 아, 이, 이해돼요. 아, 이, 이 꼼꼼함. <laughs> 네, 이분의 꼼꼼함이 다시 한번 여기서 들어갑니다. 어, 이분 정말 괜찮은 분이에요. 이런 분들이 코드를 짜면 사용자가 편합니다. 이건 뭐냐면 파일 이름 정할 때 우리가 일, 이, 뭐 쭉쭉쭉쭉쭉 하고 뭐 구, 그 다음에 십, 십일, 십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이렇게 저장하지 않고 앞에 공을 이렇게 다 붙인 거예요. 그러면 딱딱 열이, 열이 맞잖아요. 근데 세 자리까지 생각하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구백구십구 이상으로 잘 안 쓸 것 같다라고 하신 것 같죠. 그래서 백, 이렇게 백 번째 파일이 있으면 이제 십 짜리, 아이고, 어디 갔네. 십 짜리도 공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쭈루룩 저장될 수 있게끔 한 게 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. 아, 그래서 만약에 이거 구구구구로 올리시면 이분의 코드의 연장선상에서는 이거 하나 더 만들어 줘야겠네요. 그쵸? 여기 하나 더 만들어 갖고, 네, 이렇게 이분이 작성하지 않는, 이렇게 해줘야겠네요. 그쵸? 요렇게 해주셔야, 어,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영 붙이고 영, 그럼 여기는 영, 영 되고 여기는 영 이렇게 되겠네요. 그쵸? 그 다음에 음, 요 아래에다가 영짜리 하나 주고 그 다음에 수치는 백이 되겠네요. 그쵸? 그러니까 이분의 코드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어, 이분이 생각했던 구조를 수, 어, 성립시키려면, 만약에 구구구를 올리려면 요 구조까지 붙여, 붙여 넣어야겠네요.